현직 장관이 야한 십구 금 소설을 썼다고? 옛날에 쓴 것도 아니라 장관 일 하면서 출간을 했대.
Avec l'ensemble des distributeurs, nous avons trouvé une formation qui nous permettra d'avoir des prix.
프랑스의 재정경제부 장관인 브뤼노 르메르 얘기야. 지난달 말에 장편 소설을 냈는데 책 제목은 아메리카의 푸가. 천구백사십 년대를 배경으로 쿠바에 여행을 간 두 청년 이야기야. 문제는 책을 낸 시점이야. 지난달 이십팔 일 출간했는데 하필 이날 프랑스의 국가신용등급이 한 단계 떨어졌대. 최근 프랑스에서 연금개혁 반대 시위가 일면서 재정 건전성이 나빠질 가능성이 높아졌거든. 그런데 경제를 이끄는 수장이 이날 소설을 발표한 거지. 게다가 소설 내용까지 도마에 올랐어. 이성 간 사랑을 나누는 장면을 묘사한 부분이 선을 넘었다는 거야. 자세한 내용은 생략할게. 야당은 시민들이 물가 걱정하는 시기에 경제부 장관이 에로틱한 글을 쓰는 일에 몰두했다면서 비판하고 나섰어. 지난달에도 마를렌 시아파라는 또 다른 장관이 성인 잡지인 플레이보이를 위해 화보를 찍어서 문제가 됐거든. 마크롱 정부 내각에서 연이어 비슷한 논란이 터진 거지. 이에 대해 당사자인 르메르 장관은 글쓰기는 개인적인 삶의 균형을 찾기 위한 방법이라고 반박했어. 누구 말이 더 맞는 것 같아?